당뇨병 예방 다섯 가지 습관. 우리나라 성인 열 명 중 네 명이 당뇨병 전단계입니다. 당뇨병 환자는 십 년 새 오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더 심각한 것은 당뇨병이 실명, 신부전, 심근경색, 뇌졸중을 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. 하지만 의사가 알려드리는 다섯 가지 습관만 지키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적정 체중을 유지합니다. 체중이 일 킬로그램 증가하면 당뇨병 발생 위험이 구 퍼센트 높아집니다. 특히 내장 지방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듭니다. 체질량 지수를 이십삼 미만으로, 남성은 허리둘레를 구십 센티미터, 여성은 팔십오 센티미터 미만으로 유지하십시오. 둘째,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 규칙적으로 운동합니다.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포도당 사용이 증가하고 인슐린 감수성이 개선됩니다. 숨이 찰 정도의 중등도 운동을 주 오 회, 매 삼십 분씩 실천하십시오. 걷기, 자전거 타기, 수영이 효과적입니다. 셋째, 균형 잡힌 식단으로 규칙적으로 식사합니다. 탄수화물, 단백질, 식이섬유를 골고루 섭취하되 정제된 탄수화물과 단순당은 피하십시오. 백미보다는 보리나 콩을 넣은 잡곡밥으로 단 음료와 가공식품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므로 절대 피하십시오. 식사는 채소부터 먹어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하고 폭식하지 말고 조금씩 여러 번 나누어 드십시오. 넷째, 금연하고 절주합니다. 흡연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혈관을 손상시켜 당뇨병 합병증을 악화시킵니다. 과도한 음주 역시 혈당 조절을 방해하고 췌장 기능을 저하시킵니다. 담배는 반드시 끊고 술은 하루 한두 잔 이하로 제한하십시오. 다섯째, 정기적으로 혈당 검사를 받습니다. 당뇨병 전 단계는 증상이 없어 모르고 지나가기 쉽습니다. 조기 발견하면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당뇨병 진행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이 다섯 가지 습관이 여러분을 당뇨병으로부터 지킵니다. 실천으로 꼭 당뇨병을 이겨냅시다.